아이고, 뭐 시키도 안 되는데 뭐 해라. 그게 아무리 뭘 hello hi 뭘 안 돼요. 아무나 되는 게 아니고 다 적정한 배역이라는 거는 있어요. 이 우리 인생의 삶의 모든 것이 드라마가 시나리오가 대본이야. 그래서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시온쌤이 말씀을 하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경청, 순종, 순응, 순복해 주세요. 그 청결, 친절 서비스는 우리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마음이나 그 사람이나 속사람이나 청결해야지. 그거를 위해서 애를 쓰고 노력을 해야지. 막 지지한 것들을 다 묻히고 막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보니까 다 베이비 됐어요. 지지요. 지지를 막 그냥 막 여기저기 다 갖다 붙여. 절대 안 되고 오마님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우리가 우리 세상 내가 진짜 아들 둘 잘 키우는 오만이지만은 다 우리 자녀예요. 베이비. 알겠죠? 자녀같이 삼고 나이 드신 분들은 모르죠. 이제 뭐 저 마음대로 그 신이요. 그들은 저들은 신이라 그래요. <laughs> 천지신명께서 돌봐주시기를 <laughs> 하나님한테 맡겨야지. 뭐 이렇게 이렇게 시기 할 수가 없고 우리 뭐라 그래서 가부와 고아를 돌보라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다 가부고 고아야. 보니까 뭐 가부 아니고 고아가 아닌 사람이 없어. 그렇지만 하나님 주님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겠다. 세상 끝날까지. 그렇지. 그래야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분들은 다 지켜주시겠다. 그것은 약속을 벌써 언약을 해놓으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믿고 의지하고 갈 때는 <clears throat> 절대적으로다가 영적 영혼육이 조상이 뭐야 다 천지인 영혼육 과거 현재 미래가 다 구제를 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듣든지 못 듣든지 아멘 할렐루야 샬롬 하시고 천지신명이십니다. 계시지만은 그 천지신명을 다스리는 분이 누구십니까? 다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 주권자 함께 우리가 그것을 감사하기도 하면서 덕분으로 살자네. 지 잘나서 지 혼자서 뭐 하는 게 어딨어요. 우리 주체는 그래서 세우는 거야. 사람들이 이렇게 아유 우리 대통령도 뭐 세워놓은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더 겸손하게 여러분 모두를 위해서 우리가 국민 나라 민족을 위해서 겸손하게 더 오지랖이 좀 넓어져요. 넓어져 가지고 그만큼 이제 더 많은 사람 품은 거 아니요. 그러면은 더 많이 해야 돼. 더 많이 받은 사람은 더 많이 해야 된다고 나와 있거든요. 말씀 중심. 말씀을 곧 진리, 진리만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 이 프리덤이 그냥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자유라는 거는 우리가 안다는 건데 알아서 공부해서 뭐라 켜. 돈 벌어서 남주라고. 이 내 몸도 몸뚱아리 내 게 아니야. 여러분 죽이 되든 밥이 되든 <laughs> 알아서 하세요. <laughs> 이런다니까 이제는. <laughs> 거기 가서 내가 이리 가도 저리 가도 아유 뭐 밥 한 그릇 얻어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밥 한 그릇은 한 끼 드실 셈인데 먹방 셈인데. 근데 참 밥 한 그릇 뭐시 그죠? 세상 법이라는 거는 저 세상 사람이 되다 보니까 그래요. 유튜브, 인스타그램, 크리에이티브거든. 그래서 몇 년 됐어요. 근데 이제 교통사고가 많이 나는 바람에 폰 넘버도 모르고 다 날아가 버린 거야. 이 나라 민족에게 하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 훈련하고 푸득거리하고 사는데 인간들은 우리 같은 사람이 없어요. 내만 같은 사람. 천지에 어디 계셔? 오직 주님만, 주만이 나의 산성 나의 반석. 보이나? 보이지도 않아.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알겠죠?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 성령 지혜신 말씀이었습니다.